안녕하세요. 저는 서구청 인재육성과 아동친화도시팀에서 근무하고 있는 정효진 주무관입니다. 저희 인재육성과 아동친화도시팀은 모든 아동의 권리를 존중받고 행복하게 살 수 있는 유니세프 아동친화도시 원칙을 이행하고 있습니다. 마음 놓고 아이를 키울 수 있는 서구, 아동과 함께 성장하는 서구, 아동의 목소리가 실현되는 서구를 만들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. 저는 그 중에서도 지역사회 내 아동권리 인식 개선을 위한 홍보, 어린이 홈페이지 운영, 아동친화 예산 분석 등의 업무를 담당하고 있습니다. 아동 친화도시인 인천 서구에 사는 모든 아동들은 동등하게 누리고 존중받아야 할 권리를 가지고 있습니다. 친근한 모습으로 아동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는 인천 서구는 화목하고 아동과 더불어 모두가 살기 좋은 유니세프 아동 친화도시입니다.
아동친화도시 서구 함께 만들어요.